저희가 또 처음으로 저희 컴퍼니를 공개하는 날이기도 해서 또 우리 데뷔 13주년에 이런 뜻깊은 날이니까 커팅식을 준비를 했어요.
그렇죠. 네.
맞아.
저희 회사 설립 기념 테이프 커팅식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
가볼까요?
가자, 가자.
가볼까요? 아, 이거 이거 안 해봤는데.
장갑을 끼고.
어우.
처음 해봐.
나도 이거
나도 근데 처음이야.
장갑도 있어요, 진짜. 설레이는데요.
장갑 끼고
가위를 드시고요.
가위 잘 들어주세요. 옆 사람 또 안 다치게.
오른손에 가위요.
가위 오른손.
네.
자, 들고 좀 뒤로 가서 합시다.
들고.
자, 뒤로 옵시다.
근데 이거
보이게.
야, 이거 뭐야?
어디
다 보이게.
자, 여기 잡고 여기를 자르면 돼요.
나 이거 처음 해봐.
어디를
나 처음 해봐.
이렇게.
어딜 자르?
아, 나는 이쪽으로
여기 중간 중간.
언제 잘라요?
중간 자르면 돼, 중간.
가위 잘 드나요?
네.
<laughs> 잠깐 이거 잘 잘라야 되는데.
가위 잘 들죠?
아, 잘 들겠죠?
하나, 둘, 셋 하면 자를까요?
네, 자, 하나.
왜?
같이 같이.
잘라야지.
자르지 말까?
네, 갈게요.
잘라야지.
자, 하나, 둘, 셋 해줄게요.
네.
자, 하나, 둘, 셋.
둘.
대박나.
와.
예! 이게 생각보다 아유, 잘 부탁드립니다.
아유, 축하드립니다.
아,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 아, 축하드립니다.
예.
축하드립니다. 축하드립니다. 아유, 축하드립니다.
김 대표.
아유, 황 대표, 대표님. 아, 대표님.
이사.
아,
여기도 오셨어요.
남 팀장, 남 팀장.
이사.
아유,
자, 이제 자리에 앉아주시면 됩니다.
아, 예.
잘 앉읍시다.
뭐요?
아니, 아유, 주섬주섬.
인이사 반가워, 인이사.